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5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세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을 얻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릴 적 연말이 되면 사람들은 토정 비결을 보았습니다. 새해 피해야 할 것들을 적고 지켜야 할 것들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이런 행태만을 보면 토정의 비결이라는 것이 미신적이고 샤머니즘적 행태로 이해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토종은 당시로서는 과학적 세계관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연의 현상을 세밀하게 관찰했어요. 예를 들면 매년 강의 수위가 10cm씩 높아져요. 이대로 10년이 지나면 강물은 1m가 높아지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1m 아래에 있는 지역들은 다 수몰되고 말 거예요. 그는 작은 동네를 샘플로 사람을 여러 가지 샘플링을 통해서 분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는 삶을 관찰하여 통계치를 냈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은 이렇게 살고 저런 사람은 저렇게 산다는 결론에 도달하여 비결을 이야기한 거예요. 당시로서는 나름 과학적인 연구 결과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사람들이 미신적으로 받아들인다 하는 거예요. 7절입니다. 이스라엘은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나라와 마을들은 버림을 받았어요. 누구 하나 도울 리 없고 어려움을 만나도 의지할 곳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생활과 풍성한 삶은 비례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요. 오늘 이런 비참한 상황에 놓이고 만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자신들의 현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을 때에 하나님은 드보라를 불러 세우셨고 그가 이스라엘의 협력자, 의지할 자가 되어 그들의 편에 섰습니다. 8절이죠. 무리가 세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지금 이 말씀은 가나안 왕 야빈의 장수 시스라와의 전쟁을 승리한 이후 드보라와 바락이 부른 승리와 찬양의 노래입니다.
그들이 지난 20년 동안 가나안 왕을 섬겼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불신은 전쟁을 불러왔고 가나안 왕 야빈이 침공했지만 그들을 막아낼 군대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함이 결국 전쟁을 부른 거예요. 그렇다면 더 이상 이런 실수를 반복하면 안 돼요. 그걸 지금 바락과 드보라는 고백하는 거예요. 9절입니다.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벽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러분, 그때 보면 다 하나님을 떠난 것 같아요. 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자기 멋대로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 눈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이 보이지 않지만 결정적 순간이 되면 그들의 믿음이 드러나요. 하나님께서 그 땅을 새롭게 하시기 위하여 믿음의 사람들을 찾아요, 불러요. 그러자 소수의 사람들이 주님 앞에 응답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그 땅의 역사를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 중심에 누가 있나요? 드보라가 있죠. 바락이 있어요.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납달리와 스불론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계획한 일들을 이루어 결국 그 땅이 새로운 축복의 땅, 풍성한 삶을 경험하는 땅이 되었던 거죠. 오늘도 하나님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사용하셔서 오늘 이 시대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는 거죠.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신실함을 통해 풍성한 삶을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언제든 신실한 사람들과 교제하여 신실함이 성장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신실함을 통해 풍성한 삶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언제든 신실한 사람들과 교제하여 신실함이 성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응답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도록 주님 준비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런 삶이 내 안에 있게 하옵소서.